다나 반갑습니다. 아이템에 보면 엘리트 아이템이 많이 이제 모였거든요. 지금이 이제 목걸이하고 장갑하고 신발을 일반 아이템 레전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S급 에픽 삼 등급을 착용하고 있는데 요거를 일반 레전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게 공격력이랑 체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바꿔볼게요. 일단 목걸이는 트렌디, 장갑은 유행장갑, 신발은 에너지 러닝화로 바꿀 겁니다. 한번 합성해 볼게요. 목걸이부터. 자, 이제 목걸이, 장갑, 신발 에픽 세 개씩 만들었습니다. 이제 요걸 레전드로 만들어 볼게요. 목걸이부터 이제, 아, 여기 아니구나. 먼저 이거를 분해 먼저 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착용할 거 요거를 먼저 착, 착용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합성할게요. 아, 목걸이 먼저, 목걸이는 재료를 먼저 놓고
음, 삼 등급으로 강화 삼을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레전드로 올리려면 같은 등급의 에픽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트렌디 부적 레전드 만들었고요. 요거를 또 레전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런, 러닝화도 이제 레전드 됩니다. 자, 이제 레전드는 다 만들었거든요. 요거를 이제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공격력이랑 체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를 일괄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을 하면 차이, 아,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건 아니네요. 아까 S급 에픽을 착용했을 때는 공격력이 만 이천구백이었거든요. 만 천육백으로 조금은 떨어졌는데, 그리고 체력은 육만 천이었는데 지금 오만 칠천이 됐고, 전체적으로 수치는 좀 떨어졌는데, 어, S급은 수치가 직접적으로 올라가는 능력이 많습니다. 공격력 자체가 퍼센트로 보너스 되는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 수치가 많이 올라가는 거고, S급은. 근데 일반은 수치가 올라가는 능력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기 쿨 타임 감소 이런 거는 직접적으로 공격력 수치에는 적용이 안 되는 건데, 이제 쿨 타임 삼십 퍼센트 감소가 되면 공격력이 그만큼 올라가는 거겠죠. 그리고 유행장갑도 이제 피해량이 증가하니까 요거는 공격력 수치에 바로 나타나는 공격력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 이제 에너지 러닝화는 조금 다르죠. 요거는 이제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근데 에너지 러닝화는 솔직히 좀 S급은 스피드가 빨라지는 게 있고, 에너지 러닝화는 그 속도를 포기해야 되니까 그거는 조금 생각은 해야 됩니다. S급 부츠가 또 화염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독도 없앨 수 있어서 더 좋은 것도 있고, 에너지 러닝화는 음, 공격력이 좀 더 올라가는 거죠. 자, 요렇게 되네요.
자, 지금 아이템을 이렇게 바꾸고 몇 판을 해보고 왔습니다. 네, 목걸이하고 장갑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문제는 신발입니다. 신발. 신발은 S급 부츠하고 에너지 러닝화하고 이게 성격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S급 부츠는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이제 추가로 화염 데미지가 있는데, 에너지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이 좀 더 올라가는 거고, 아이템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기보다 아이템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고민을 하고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너지 러닝화로 바꿨을 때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가 증가되는데 이게 그렇게 체감이 되는 정도는 아닌데, S급 부츠 같은 경우에 이동 속도가 빨랐다가 느려지니까 그거에 대한 역체감은 되게 심한 것 같거든요. 만약에 신발은 S급 부츠 에픽을 쓰다가 에너지 러닝화 레전드를 바꿀 생각이 있으시다면 고민을 좀 더 해보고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S급 에픽 아이템을 일반 레전드 아이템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바꿔보고 한번 써보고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오십팔 챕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십팔 챕터를 몇 번 해봤는데 어, 오십칠 챕터보다 더 어려운 느낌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오십팔 챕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담바 안녕.
담바! 담바!